카메라 롤.
Hi everyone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트입니다. 네, 저 케이트 토익 스피킹의 케이트입니다. 자, 토익 스피커 여러분, 자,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이 하나 준비가 되었습니다. 자, 바로 시원스쿨 토익스피킹 교재입니다. 자, 이 도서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집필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쓰여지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느냐 이걸 꼭 좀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왔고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디자인? 정말 저는 정말 뿌듯합니다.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이런 아름다운 디자인을 <laughs> 보시면서 좀 깔끔한 기분으로 산뜻하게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. 네, 자, 이 도서는 여러분 바로 이 부제가 한 권으로 끝내는입니다. 자, 그러니까 뭐냐면 이 한 권으로 여러분들의 목표가 레벨 오, 육, 칠 이렇게 세 개의 목표 이상, 뭐 팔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어쨌든 내 목표가 오, 육, 칠 정도다 하면 이 한 권으로 다 가능하다. 이게 바로 핵심인 교재였었고요. 어째서 그게 가능한지는 조금 더 들여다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이 강의를 제가 오랜 기간 동안 해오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여러분들이 이 토익 스피킹이 말하기 시험이잖아요. 이 시험이라는 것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너무 공부도 어려워하시고 시험 치는 것도 어려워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막연하고 낯설어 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안 가본 길인 거예요. 그래서 그 안 가본 길에 내비게이터가 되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아, 이 경험에서 우러나오도록 해서 이 팁들을 찬찬히 모아서 여러분께 다 실어드린 교재가 바로 이 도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시원스쿨 토익스피킹 저 케이트와 함께하는 이 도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효과적인가 이걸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제가 이걸 쓰면서 누구를 위해서 썼느냐, 자, 이걸 소개를 좀 합니다. 최근 시험 개정의 사항이 완전, 어, 완전히 완벽히 반영된 교재입니다. 자, 그래서 예전에 토익 스피킹 시험을 쳤는데 어, 최근에 바뀌었다던데 뭐가 바뀌었지? 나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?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이 이천이십일 년 개정된 정보가 완벽하게 반영된 이 도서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늘 우리 토익 스피킹은 바로 취업이나 승진이나 이제 인사고과를 위한 거죠. 그렇게 해서 아주 단기간에 내 목표 등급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, 단기의 목표 등급을 이루셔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썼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거죠. 아니, 이 시험 하나를 위해서 내가 시험을 쳤는데 어? 레벨 오가 나온 거예요. 레벨 식스에도 욕심이 생기네요. 그랬을 때 또 책을 한 권 더 사나? 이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걸로 다시 한번 보면서 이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바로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까지 가능한 책입니다.
자, 그리고 뭔가가 이 시험을 앞두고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전반적인 영어 실력을 높이기보다는 빨리 좀 intense하게 짧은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필수적인 것만 좀 해서 시험을 빨리 치르고 싶으신 분들, 단기 속성 목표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책을 그걸 생각하면서 집필을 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쓴 책이고요. 자, 그렇다면 그걸 반영했을 때 어떤 구성을 제가 넣었냐면요. 먼저 여러분들에게 토익 스피킹은 이런 것이다. 자, 이런 정보를 드리면서 그러니 이런 문항과 구조가 되어 있으니 요 정도 기간을 잡으시고 요렇게 공부를 좀 해보세요 라고 스케줄표를 제가 만들어 드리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직접 옆에서 봐드릴 수가 없으니 이렇게 해서라도 계획을 좀 짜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파트는 요만큼, 저 파트는 이만큼 배율을 좀 나눠서 학습 방법까지 제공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문항별로 굉장히 성격이 다른 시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도 전체적으로 토스는 이런 거야 이게 아니라 이 문항, 이 챕터는 어떻게 좀 해야 된다라고 문항별로 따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해놨습니다. 자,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 문항별로는 알겠는데 정작 또 시험장 가면 어, 긴장, 이게 뭐지? 이렇게 돼버려서 아, 이 흐름을 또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. 리허설이라는 게 항상 중요하잖아요. 본 무대에 앞서서. 그래서 그런 리허설 겸 해서 actual test라고 해서 actual이란 단어를 썼어요. 그러니까 정말 실전 모의고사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번 mock test를 해보신다고 생각하시고 세 개의 시험을 한번 쫙 실력 점검 겸 시험 전 리허설 겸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이 제 자랑입니다. 이거는 정말 제가 현장 강의할 때 학생들이 정말 좋아했던 거고요. 시험장 가서 이거 들고 계시는 학생들 보면 그렇게 뿌듯했어요. 자, 바로 뭐냐? 시험장에 들고 가는 문항별 핵심 정리가 되어 있는 부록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잘 보시길래 너덜너덜해지지 않도록 단단한 종이로 이렇게 쭉 뜯을 수 있게 절취선이 되어 있는 이 부록 종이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는요, 정말 이거는 시험 치기 직전, 예를 들어 내 시험이 열한 시 삼십 분이다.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에 열 시 반이나 열한 시까지 가서 그때 미리 좀 보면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록을 제가 만들었고요. 이걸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이런 구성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기본 정보, 문항별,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 파악해서 핵심으로 정리하는 이 구성으로 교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문항별이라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좀 의아할 수도 있어요. 왜 모든 걸 따로따로 따로 공부를 해야 되지? 자, 워낙에 이 문항별 특색이 강하기 때문입니다. 그냥 말하기니까 대충 말하면 되는 시험 이게 아니라 요 문항은 이걸 평가하는 문항, 요 문항은 이 부분을 좀 채점하고픈 문항, 이렇게 해서 굉장히 성격이 달라요.
자, 그래서 이 문항별 안에서는 제가 또 어떻게 나눴냐면, 자, 여러분, 이번 문항은 요렇게 생긴 유형이에요 라고 먼저 여러분들께 유형 파악을 할 수 있도록 소개를 드리고, 그 다음에 자, 이건 시험 영어니까 이런 전략을 한번 펼쳐봐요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갈 수 있는 지름길을 좀 알려드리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전략이 파악이 되시면 그걸 그대로 제가 바로 옆에 있지 않아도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바로 접목시킬 수 있을 법한 가장 기본적인 유형별 연습이 있고요. 그래서 그 유형 안에서도 테마를 좀 나눠서 요런 문제는 요렇게, 저런 문제는 저렇게 바로 접목이 가능하도록 하고, 이거를 조금 더 응용 단계로 가서 실전으로 연습해 볼 수 있도록. 자, 그러니까 기본 지식을 쌓고 팁과 요령을 익혀서 그거를 바로 접목시켜 보고 이제 그걸 응용 단계로 가서 실전 연습을 해보다. 이게 바로 이 문항별입니다. 이게 문항별로 다 이 구도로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four step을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서를 보시면서 그렇게 헷갈려하거나 뭐부터 봐야 돼 이러지 않으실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뭐 책은 많고 사실 그래서 그러면 이 책만을 내가 왜 이 책을 사야 돼? 이 책만의 특장점들이 뭐가 있느냐? 자, 이제 자랑 시간입니다. 좀 마음껏 자랑 좀 할게요. 자, 먼저 이거는 최신 토익스피킹 개정사항을 완벽 반영했다. 즉, 어떻게 시험이 나오는지 확인을 했고요. 그렇게 해서 그게 반영이 되어서 그걸 기점으로 점수 체계가 어느 정도 바뀌겠다라는 개념이 있겠죠. 그 얘기가 반영된 상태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문항도 바뀌었고 여러 어, 구조가 바뀐 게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나중에 있다던 그 실전 모의고사도 개정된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할 수 있는 거죠. 토익스피킹 되게 비싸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딱 시험을 또 신청해서 돈 들이기보다는 먼저 모의 시험은 개정된 버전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죠. 자, 그래서 반영되었다. 뭐 요 정도는 뭐 당연한 특장점. 자, 이번엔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책 한 권으로 충분합니다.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제였었죠. 자, 어, 이게 두 가지예요, 여러분. 뭐가 두 가지냐면 제가 이 책을 만들 때 있어서 이걸 굉장히 고집했었고요. 이게 바로 레벨을 달리해서 답변을 싣자. 그러니까 한 개의 문항에 답변이 두 개씩 있는 거예요. 자, 내가 목표가 레벨 오이다. 근데 식스와 세븐이 받을 수 있는 답변을 외우자면 너무 어렵잖아요. 그래서 목표가 오면 오에 걸맞는 그런 다, 걸맞은 그런 답을 외우자. 내 목표가 레벨 식스면 그에 걸맞은 걸로 하자. 이렇게 좀 목표 레벨에 맞춤형 답변을 제공해 드리고 싶었거든요.
그래서 제가 고집했던 부분이 이렇게 목표 레벨에 맞추어서 답변이 이제 구성이 되고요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일단 목표를 레벨 오라고 쳤는데 어? 나 이제 육 가보고 싶어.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답변을 보시면서 다음 시험을 또 준비하실 수 있는 거죠. 네, 그렇게 해서 두 가지라고 하는 것은 내 목표 레벨에 맞춤형 답안을 선택적으로 보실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 차적으로 먼저 점수가 확보가 되면 그 다음 단계도 동일한 책으로 답변인 공부가 가능하다는 것. 이 두 가지를 제가 굉장히 욕심을 부렸었고요. 어, 그렇게 해서 레벨 이 오 플러스와 육, 칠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레벨 오 플러스는 일단 이 오 플러스가 붙어있는 답변들을 보시면 되게 간단해요. 요 정도에서 문법적인 실수가 나와도 오가 나오고요. 그 레벨 오 플러스의 답을 만약에 온전하게 다 했다. 그러면 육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 플러스라고 한 겁니다. 자, 그리고 레벨 육, 칠은 답변을 조금 더 난이도를 높였어요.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요, 이 레벨 육 칠 이 답변에서 실수들이 막 있어도 육는 충분히 가고요. 이거 하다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가서 잘려도 레벨 육는 가요. 그리고 이걸 완벽하게 해주시면서 사소한 실수가 있다면 그것도 칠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나눈 건 가장 목표 기본인 레벨 오 그리고 육이나 칠은 그 정도의 비슷한 목표를 가지되 그걸 완성도 있게 하면 칠으로 갈 수 있는 거고 거기서 실수가 많고 그러면 육으로 떨어진다. 이런 느낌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요. 목표 레벨에 맞춰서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이 단기간 목표 레벨 달성을 제가 보장을 한다. 이 보장이란 단어를 감히 쓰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제가 이 책을 쓸 때는 여러분 이티에스 채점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저희가 워크샵을 가면 이티에스 기관에서 나와서 우리 채점단은 이 기준으로 채점합니다 라고 알려주거든요. 그거를 제가 번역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십수년간 정말 실험을 해서 만든 그 결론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제공이 되고요. 도서에 보시면 이티에스 채점 정보라는 게 있어요. 그거에 맞추어서 모든 전략이 다 짜여졌고 그거에 맞추어서 답변이 완성이 된 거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뭐야, 이런 이렇게 단조로워도 된다고? 네, 되니까 그렇게 실어놓은 거라서요. 그 채점 정보의 기준으로 해서 과하지 않은 공부이기 때문에 아주 단기간에 여러분의 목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제가 보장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문제 시험은 문제은행이라는 게 있죠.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했던 게 또 나오고 조금 바꿔서 또 나오고 옷 갈아입어서 나오고, 자, 그래서 그 다년간의 경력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이 빈출들을 좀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도서이기 때문에요. 이 빈출이 되게 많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어, 제 자랑이 너무 이어지고 있나요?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어, 이건 정말 제 자랑이죠. <laughs> 현장 강의를 제가 이렇게 오랜 기간 해오면서 이 토익 스피킹에 대해서는 정말 달인이 되어 있지 않겠어요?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한 가지는 불필요한 것보다 여러분들의 그 막연한 길에서 필요한 것만 좀 챙겨갈 수 있게 좀 간략하게 절차를 만들어 드렸다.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못하겠어요. <laughs> 자랑을. 오케이. 그래서 그냥 저를 믿어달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막연하게 누가 나와서 여러분 날 믿어요. 이렇게 하는 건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 저의 경력이 말을 해주니까요. 여러분들 제가 시험에서 어, 이렇다 저랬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정말 시험장에서 실험을 해보고 난 다음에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요. 그런 부분은 그냥 부담 없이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렇다면 이렇게 특장점들을 소개해드렸지만 뭐 그건 그거고 그래도 이왕 사면서 나 또 뭐 없을까? 이런 기대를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뭔가 혜택을 조금 선물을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먼저 한번 볼게요. 실전 모의고사 삼 회분의 문제 영상과 해설 특강입니다. 자, 실전 모의고사처럼 정말 영상으로 체험을 하시는 거죠. 왜? 이건 영상으로 듣고 녹음하는 말하기 시험이니까. 그리고 그에 대해서 해설을 다 해드리는 특강까지 여러분께 제공이 되는데요. 그 이 도서 앞날개, 이 책을 사면 이렇게 날개짓 하는 앞부분 있잖아요. 그걸 딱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재밌게 긁을 수 있게 이렇게 스크래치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. 그걸 이렇게 긁어내시면 쿠폰 번호가 나올 겁니다. 그걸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혜택을 누리실 수 있기에 도서를 구매하시면 거기에 바로 있습니다. 선물처럼. 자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너무나도 자신 있게 내놓았고 많은 학생들의 반응이 좋았던 바로 시험장에 들고 가는 그 문항별 핵심 정리, 그 뜯어서 간다는 거 있죠? 그거 하나 딱 챙기시고 시험장 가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. 아, 이것도 제가 욕심낸 부분이네요. 문항별 필수 표현 암기용 엠피쓰리 음원과 큐알코드. 자, 뭐냐면 엠피쓰리를 드리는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자, 근데 제가 어디까지 신경 썼냐면 많은 분들이 답변만 줄줄줄줄 외우시더라고요. 기출 표현이 있으면 제 수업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덩어리로 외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해요. 그리고 어휘를 알면 문장이 완성이 쉬워져요. 그래서 어휘도 필수 표현들도 따로 여러분들이 평소에 듣고 다니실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음원을 따로 별도로 제공합니다. 그래서 필수 표현 엠피쓰리 따로, 답변 엠피쓰리 따로, 문항 엠피쓰리 따로가 다 있다라는 거. 그게 핵심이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또 큐알코드가 또 편하잖아요. 그렇게 여러분들 편의를 좀 생각을 해서 제가 어, 저희가 한번 디자인을 해보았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, 여러분들께 너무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. 자, 근데 결국에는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저희 이 시원스쿨 토익스피킹 이 도서는요, 바로 여러분들이 단기에 목표 레벨에 맞춤형, 눈높이형으로 공부할 수 있는 교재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우선이고, 그리고 목표를 일 차 달성했으면 이 차도 이 교재로 가능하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, 막연한 토익 스피킹의 제 다년간의 경력과 또 저희 시원스쿨의 이런 정리와 이 모든 저희의 힘이 여러분들께 다 그대로 전달이 되어서 이 좋은 기운과 힘이 다 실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만들어진 예쁜 책이니 많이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강의를 함께 하신다면 저와 함께 또 만나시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아니라도 사실 해설 특강에도 있으니까 저와 함께 잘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건투를 빌고요. 자, 그러면 화이팅 하고 끝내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됐습니다.
몇 분이에요?